이제 오늘은 뭘 할 거냐면 지금 본섭에 펭구의 파티가 열려가지고 여기서 뭔가를 만들어 볼 건데, 제가 몇 번 좀 해본 결과 우두머리 말고는 뭔가 좀 맛있는 그런 게 좀 부족하거든요? 제국도 되게 애매하고 무한스킬 신드라를 노려본다? 이게 악의여단은 아군이 스킬을 사용하면 마나를 얻기 때문에 그냥 푸른 파수꾼을 넣으면 무한스킬이 될 것 같긴 해요. 아니면 이거를 코그모로 해본다? 일단 1번 버리고 버리고, 이 펭구 파티는 그 장시간 싸우는 게 좀 많아가지고 1번도 좋긴 한데, 이거? 일단 이 자를 보자. 푸른 파수꾼이 나오긴 했는데, 아 그래 이거 먹자. 이거를 일단 이렇게 주고 행운을 좀 넣어본다? 아 오케이, 저 이거는 정했습니다. 무한 코그모를 가보도록 할게요. 제가 신드라를 약간 고민을 좀 해봤는데 그 친구는 스킬 모션이 너무 길어서 생각보다 맛이 좀 없을 것 같고 얘가 딱 좋을 것 같습니다. 돌려보고 여기서 좀 많이 찾아두면 좋습니다. 하고 다른 거 버려줄 거 다 버리고 이거 붙여놓고, 이건 좀만 더 돌릴만한데? 근데 아직은 좀 있어 볼게요. 1번 아니면 일단 3번을 먹어놓고 나중에 재조합기를 기도한다? 오케이, 이것도 좋아. 깔끔하게 연패했고 가보겠습니다. 이익을 먹고 버릴 거 바로바로 다 버려주고 보고 하나씩. 챔피언인 것 같은데? 오케이, 돌려놓고 여기서부터는 좀 이기면 되겠죠? 그리고 1코스트 위주로 사주고 애니는 미안 일단 버려주고 이 상태로 좀 가보도록 할게요. 근데 이게 악여단으로 무한스킬이 좀 되려면 제가 볼 때 최소 9렙까지는 가가지고 좀 많이 넣어야 돼요. 물론 지금도 다른 애들이 스킬 쓰면 얘가 마나가 차가지고 그걸로 스킬을 잘 쓰고 있긴 한데 아직은 인원이 좀 적어요. 캐트 일단 넘기고 오케이, 여기서 초가스까지. 그럼 이제 저는 업을 하면 돼요. 업하고 이렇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가보겠습니다. 이게 어떻게 보면 지금 여기 이 돌멩이 감시자도 저 마나 채우는 역할을 도와주기 때문에 자주 쓰죠.
요런 느낌? 2기원까지 들어가는 거 나쁘지 않겠다. 이게 코그모를 제외하고 남은 저격 애들이 마나통이 너무 커가지고 이거 빨리 먹고, 구인수, 이거는 구인수를 만들어야겠다. 하나씩 천천히 먹고. 어? 잘하면 이거 재조합기일 수도 있어요. 자재기일 수도 있긴 한데. 오케이, 좋은데 이러면? 그리고 업하고 요거 하나 더 넣어주고, 구인수 좋긴 한데 일단 이거 이제 또 치감은 혹시 몰라가지고. 그리고 2호는 사실 안 만들까 했는데 만들자. 또 딱히 없어가지고 여기에 무대 한 개. 기본으로 가자. 기본. 1번 당연히 필요 없고, 2번도 당연히 필요 없고, 3번도 필요 없는데 나와줘. 뭔가 근사한 거. 1번? 일단 3번을 먹으면 뭐 피관리 이런 거 좋긴 한데 딜이 살짝 어설플 수 있기 때문에 1번. 그리고 가자. 저 이러면 할 거 다 했거든요. 여기에 이러면 된 건데, 중요한 건 이 푸른파수꾼 쓸 데가 좀 부족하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재조합기로 좀 돌리고 싶긴 한데 저는 유물이 좀 돌려보고 싶어요. 마나잔에 이런 게 나오면 진짜 레전드 각도 좀 보이기 때문에. 어? 유물 판다 얘. 사자. 마나자네? 아, 2번은 코르키한테 좀 별로고 리치베인을 사용해본다? 잠시만요. 저격수 들어가면 거리만큼 비례해가지고 딜이 늘어나는지 모르겠는데 340이거든요? 어? 들어가는 것 같은데? 저격수 효과를 받는 것 같아요. 용발을 가진 상대로 지금 마딜이 이렇게 나온다는 건 이 데미지가 이 거리 비례해가지고 늘어나는 것 같죠? 이번에 리치베인 다시 한번 봐볼게요. 스킬 쓰고? 아, 이거 적용되네. 확실하게 적용이 돼요. 그냥 이대로 쓰면 되는데요? 그리고 원래 코그모가 여기 있으면 저격수 효과를 좀 덜 받아가지고 별로라고 볼 수 있는데 지금은 이 육저격이라 사거리가 두 칸 늘어서 앞에 있는 애를 때리는 게 아니고 뒤에 있는 애를 때려요. 그런 의미에서 한 칸도 올라갈까 라는 생각을 좀 했는데 그럴까요? 여기 때릴 것 같은데 바로?
한번 봐보면 뒤쪽에 때릴 거예요. 자이라마 들려나? 오케이. 요런 느낌. 이 범위 내에서 가장 체력이 적은 그런 친구를 공격하죠? 체력이 낮은? 그냥 써야겠다. 그러면 잡동사니들을 모아가지고 재조합기를 돌릴게요. 잡동사니 일단 워모그는 쓰고, 지팡이도 좀 안 쓸 것 같긴 한데 잠시만요. 빠르게 잡동사니를 얘한테 다 넣고, 블루도 잡동사니죠? 이거 넣고 돌려본 다음에 잠시만요. 일단 배치를 좀 이온 주고, 어머, 복원도 잡동사니인데 아니 탱키 됐다. 아, 그리고 쇼진 만들걸. 까비. 아, 이게 썸네일 찍다가 배치가 헷갈려가지고 잠시만요. 그러면 빠르게 다시 이렇게 좀 변경을 하고 업을 하고 여기서 이 무료를 좀 돌려볼게요. 저는 조합을 이걸로 픽스할 거긴 한데 이 정도? 넘겨주고 내놔. 애니한테 넘겨주면 됐죠? 근데 애니가 올라가가지고 악여단이 얘한테 들어갔구나. 오케이. 하지만 그래도 이겨가지고 됐긴 합니다. 좋아. 와, 근데 딜 차이 많이 난다. 받고 안 받고. 가보겠습니다. 뭐 50으로 악여단을 많이 터뜨리는 것도 좋은데 나이스. 자, 바로 한 번에 보내고, 악여단 때문에 스킬을 거의 무한으로 사용해요. 평큐 평큐. 아, 평궁 평궁이죠. 평알 평알. 그리고 이번엔 여기요. 가보겠습니다. 바로 여기. 그렇지. 깔끔해요. 그리고 아군이 스킬 사용하면서 계속 빠르게 스킬 사용하고, 평타도 리치베인이 저격수를 받기 때문에 굉장히 강한 그런 코그모가 만들어졌네요. 자, 이제 그리고 4코 삼성 견제를 좀 가야 되는데, 일단 여기 굉장히 무섭고 여기는 별로 안 무섭고 요네가 좀 무섭긴 하네요. 조심해야겠다. 여기 릴리아 생각보다 좀 위험하네요.
좋아. 리치베인 없었으면 힘이 좀 많이 빠졌을 것 같은데 저거 덕분에 그냥 딜이 말이 안 돼요. 마지막으로 뭐 넣을까요? 용발? 가갑 용발 워모그? 오케이. 근데 그러면 이온을 가질 사람이 없기 때문에 이렇게 넣죠? 그리고 라칸 말고 일단 이거 한 개? 근데 잘못 넣으면 안 되는데? 어머. 악여단이 이런 게 좀 불편해요. 실제로 악여단 썼을 때 과거에는 암살자류 그 친구들과 좀 많이 썼거든요? 그래가지고 레벨 자체가 많이 올라가지 않아서 악여단을 받기가 좀 편했는데 이게 유닛이 10마리가 되니까 좀 불편해요. 이렇게 가야 되겠구만? 예전에는 여기 메인 암살자를 대충 놓고 나머지 이렇게 왔다 갔다만 하면 됐었는데 뭐 아무튼 그렇습니다. 내려와. 그리고 이번에는 여기 아니면 여기인데 조금 무섭긴 하네요. 그래도 아무튼 중요한 거 맞아가지고 빨리 마나를 넘겨주면 됩니다. 아군이 스킬 사용할 때 마나가 차기 때문에. 그렇지. 자, 무한스킬 코그모. 근데 무조건 스킬만 사용하는 것보다 평타 한번 섞어주는 게 더 좋긴 하죠. 어머. 아, 황금알이 터져가지고 좀 묵직하구나. 이거는 노틸러스에 얘를 쓰죠? 아, 이게 릴리아 총알탄 때문에 잘하면 좀 도망가야 될 수 있습니다. 우리 코그모. 잘 안 맞는 그런 위치로. 아우 아파. 아우 진짜 아파 죽겠네. 와, 근데 이거 상대가 10신화여가지고 1등이 안 될 것 같은데요? 일단 여기까지? 근데 이거 한번 갈까? 이게 악여단 때문에 지금 막 바꾸기가 좀 불안하긴 하네요. 불편한데? 릴리아 공 일단 첫 번째 공은 안 맞고. 아, 후회 스킬이 터지겠는데? 오케이. 일단 최대한 피해서 이쪽으로 이동하긴 했는데 이러면 됐나? 여기 있으면, 아, 후회공 근데 이번에 여기로 날아온다. 이러면 잘하면. 어이구, 이건 힘 차이가 너무 난다? 무지개 시너지한테 지는 건 인정?
아무튼 이렇게 해서 오늘은 스킬을 많이 사용하는 악의 여단 코그모 한번 해봤습니다. 리치베인이 있어가지고 더 좋았던 것 같아요. 뭐! 오케이. 그래도 이 궁은 좀 같이 맞으면 안 돼가지고 좋다 오고 한 번 더. 오케이. 됐어. 됐다, 이 정도면. 이번에는 제가 템 잘 가져와가지고 깔끔해요. 아무튼 이렇게 해서 오늘은 사격의 요네 한번 해봤는데 뭐 별건 없고 그냥 뭐 평범했습니다.